안녕하십니까, 제이오디엔씨입니다. 지금 현재 수성 아이씨에서 직진해서 나왔습니다. 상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점포겸용택지, 수성 알파시티에서 최초로 제일 먼저 분양한 점포겸용택지가 있습니다. 점포겸용택지는 일 층은 상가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고요. 이 층, 삼 층은 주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점포겸용택지는 크게 세 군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총 열여덟 필지 중에서 제일 먼저 분양한 한 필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토지의 필지수가 많지 않아서 세 군데 점포겸용택지 중에서는 가장 큰 인기를 차지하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점포겸용택지 바로 뒤쪽 편에는 대구 삼성 라이온스파크 야구장이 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다양한 건물들이 근린생활시설과 지식기반센터에 들어온 건물들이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보이는 요 작은 다리를 지나면 상가주택들, 점포겸용 택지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구역에는 총 열여덟 필지가 있고요. 현재 어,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집들을 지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우측편이 시작, 택지를 시작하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우측편 자리 다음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여기가 우리 점포겸용 택지입니다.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택지고 이 자리에 토지를 매각할 예정입니다. 점포겸용택지, 상가주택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, 현재 보이시는 바로 옆 필지에는 일 층에는 회사 사무실, 이 층에 이 층, 삼 층은 주택이고요.
전방에 방지턱이 있습니다.
바로 옆 건물, 맞은편 건물들이 지어져 있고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우측편에 여기는 커피숍이네요. 커피숍을 이렇게 일 층에 지었습니다. 그리고 좌측편, 우측편으로 해서 이렇게 점포겸용 주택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우측편으로 오른쪽에 총 다섯 필지, 왼쪽에 총 열세 필지, 이렇게 해서 합이 열여덟 필지입니다. 이렇게 점포겸용 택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